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대비 오월 팔 번 문제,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갑국의 전통무예 A, 즉 전통무예 A라고 하는 것을 보유하고 있는 갑국이, 이런 말입니다. 그죠? 인터넷을 통해, 인터넷은 간접 전파라는 것을 생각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얼국에서 인터넷을 동영상을 보며 받아들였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는 아, 이게 간접 전파이구나, 얼국에서 사람들이 늘어났다. 이후 A는, 즉 전통무예, 갑국의 전통무예 A는 얼국의 전통무예 B와 함께, B와 함께라는 말은 뭐예요? 문화 병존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내야 됩니다. 얼국에서 보편적으로 수행하는 무예 중 하나였다. 한편 병국으로 이민을 간 갑국 사람들은, 병국으로 이민을 갔다. 이민을 갔다 뭐예요? 직접 전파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A를 전수했다. 이후 병국에서는 병국 고유의 무예 C와 A가 접목된, 그리고 최종 결과로 무예 D가 만들었다. 이건 뭐예요? 새로운 문화가 만들어졌다라는, 문화 요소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문화 융합입니다. 그렇죠? 이러한 것들을 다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기본적인 내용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일 번 선지 한번 볼까요? 강제적 문화접변, 그런 얘기 없습니다. 그렇죠? 필요에 의해서, 그래서 아마도 자발적 문화접변일 것이다 라고 추론이 가능합니다. 간접 전파 얼국에서는 맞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병국에서는 문화, 자문화 정체성이 상실된 게 아니죠. 문화융합이라면 문화병존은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상태의 접변 결과입니다. 병국에서는 발견이라는 것이 언급이 없습니다. 얼국에서는 문화 병존이죠. 그리고 문화 융합, 여기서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문화 동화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문화 변동의 요인을 우리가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발명, 발견, 내재적 요인, 외재적 요인은 직접 전파, 간접 전파, 자극 전파. 그 다음 문화 접변의 과정, 즉 자발적 접변인지 강제적 접변인지, 문화 접변의 양상, 문화 동화, 문화 병존, 문화 융합, 이런 것들까지 다 이해하고 숙지하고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해 놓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